이번 업데이트 사에서 수영장에 조금의 변화가 있습니다. 수영장 물의 색상이랑 타일의 형태랑 색상까지 변경이 가능해져서 뭐 지금도 원래 깨끗한 그런 수영장의 모습이지만 조금 더 나만의 개성을 이 수영장에 표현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 수영장 물 색상을 바꾸려면 수영장을 선택을 하고 사용자 지정에 들어가면요, 이렇게 물 색상 탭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물 색상을 한번 바꿔볼까? 그래서 원하는 색상을 이렇게 바꿔주면 되는데 Arentian blue? 뭐 이걸로 선택을 해볼까요? 근데 지금 안 바뀌잖아. 이 색상 강도가 지금 영 퍼센트라서 이거를 슬라이드를 옮겨주면 이렇게 물 색상이 바뀝니다. 기존에 있던 수영장의 물 색상이랑 아예 다르죠? 색상 강도를 조절해서 아예 달라지게 표현할 수 있으니까 좀 더 차별화된 수영장 색상을 표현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 라이트닝 글로우라는 게 있는데 이게 딱히 변화를 잘 모르겠어. 자, 봐봐. 지금 영 퍼센트로 내가 바꿨잖아. 색상 강도 백 퍼센트에 라이트닝 글로우가 영 퍼센트인데 딱히 변화 안 보이죠? 시간대를 한번 바꿔볼까? 밤인데 라이트닝 글로우가, 아, 밤의 조명값이네. 오, 오, 야, 아, 조명을, 조명의 밝기를 조절할 수가 있네. 오, 완전 이렇게 영 퍼센트로 해놓으면 어두워. 어, 이 수영장 벽면에 이렇게 조명이 붙어 있지만 딱히 안쪽까지 영향을 받진 않거든? 십 퍼센트로만 해도 확실히 조금 더 밝아진 느낌이 들죠? 오, 이게 백 퍼센트일 때는 오, 완전 밝아. 근데 여기서 색상 강도를 이렇게 영 퍼센트로 하면은 오히려 이게 라이트닝 글로우가 백 퍼센트일지라도 색상 강도에 따라서 밝아 보일 수도 있고 어두워 보일 수도 있네. 이거 잘 조절해서 적절한 값을 찾아서 적용해주면은 어, 와, 수영장이 진짜 더 밝아 보인다. 저 봐봐. 영 퍼센트일 때. 오, 와. 아, 근데 이게 어, 이렇게 해놓으니까 되게 이질감이 좀 느껴. 이게 물 같지가 않고 뭐라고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이게 물 같아 보이지가 않아. 어. 첨벙첨벙 하는 건 보이는데 물 같아 보이지가 않아서 적절한 값을 적용을 해주면 수영장을 좀 더 밝게 표현할 수 있겠네. 라이트닝 글로우 요렇게 쓰면 될 것 같고요. 바닥 타일 있잖아. 요거를 변경할 수가 있는데 이건 어떻게 변경하나? 수영장 툴에 들어가가지고 사용자 지정 스타일 들어가면 수영장 타일이 네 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원하는 걸 선택을 하면 돼요. 타일을 선택을 해서 색상도 변경이 가능하고, 이 색상 변경에 따라서도 분위기나 모습이 달라 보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퍼스널 컬러나 잘 어울리는 색상을 적절하게 조합해서 타일을 바꾸시면 되는데, 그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뭐 브러쉬 크기 같은 거 조절해서 변경할 수도 있고요. 근데 이게 음 사실 브러쉬 크기가 지금 보면 이렇게 부분 부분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 수영장이다 보니까 원형으로 내가 칠하고 싶어도 그거를 칠할 수는 없을 것 같아. 지금 내가 요만큼 원형으로 이렇게 만들고 싶은데 그게 표현이 안 될 거란 말이야. 지금 흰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들이 파츠로 수영장이 만들어진 부분이라 요렇게밖에 안 돼. 그래서 아싸리 바꾸려면 전체를 다 바꾸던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 나는. 근데 요렇게 수영장에 타일만 바꿨는데도 분위기가 아예 다르지? 이게 그 아까 수영장 색상 변경을 했었는데 그거 안에도 요렇게 수영장 타일의 색상만 변경해가지고 물의 색상이 다르게 보일 수 있도록 그런 효과를 줄 수가 있, 있다는 것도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 그래서 나는 색상 변경하고 싶지 않은데 그냥 타일만 변경하고 싶다 하면은 충분히 타일 변경만으로도 이렇게 물 색상이 붉은색으로 보일 수 있게 만들 수가 있으니까 비교해보면서 원하는 기능을 적절하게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드디어 레스토랑이 추가됐어요. 제가 임시로 blueprint에 있는 걸 가져다가 지금 배치를 했는데, 이게 또 이런 테마파크, 리조트에 레스토랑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되잖아? 많은 사람들이 또 식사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플래닛주에도 있었던 그 레스토랑이 그대로 이쪽으로 넘어왔어요. 아우, 근데 이거 음악 너무 좋은데? 아, 아니 음악 때문에 아우, 뭔가 진짜 휴양지에 온 것 같은 그 기분이 드네. 그래서 여기서 밥 먹으면은 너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조리대? 조리대라고 해야 되려나? 요게 어, 레스토랑의 기본 그 모습이고, 이 나머지 주변은 다 테마로 꾸민 거거든? 근데 플래닛주에 있던 그 레스토랑하고 달라. 플래닛주는 어... 모듈 형태가 아니어서 건물 형태로 되어 있었는데, 그냥 아예 개별적인 상점 모습으로 이렇게 레스토랑이 되어 있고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레스토랑 여기 가서 보면은 요 주방 있잖아. 요게 플래닛주에서는 건물 형태로 되어 있었어. 해본 사람은 알 거야. 오픈을 해보면 이렇게 직원 들어오고 손님이 들어와서 밥 먹는 거 좀 볼까? 밥을 먹으러 올려나 모르겠다. 이거 너무 구석진 곳에 있다 보니까. 메뉴 같은 경우는 클럽 샌드위치, 라자냐, 샐러드, 커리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오, 이 톱니를 누르면 어, 음식의 이름도 변경할 수 있고 가격 변경은 안 되나? 아, 재료를 변경해가지고 손님들의 만족도나 이런 게 오히려 이거 소금 같은 경우는 만족도가 십 퍼센트 늘어나는데 음료 만족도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네? 음료에다가도 <laughs> 소금 넣나? 이 변경하는 것에 따라서 재료 비용이 추가돼가지고 이 음식의 코스트가 조금 변경이 될 거고요. 다 넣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해당 아이템 을인데 르리로 돼 있네? 소모할 수 있는 손님. 그러니까 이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손님이 오십삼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건가? 그러니까 나머지는 못 먹는다는 소리인 것 같은데, 이제 좀 이거 재료 이렇게 다 섞어 놓으면 이게 음식이 아니라 짬 아니야, 짬? 손님들마다 각자가 또 좋아하는 재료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그런 거를 잘 봐가면서 운영을 해야 될 것 같고. 와, 와, 와. 뭐 시킨 걸까? 카레인가? 일단 플래닛주에 있던 그 레스토랑하고 다른 점은 혼자야. <laughs> 직원이 혼자야. 내 기억에 플래닛주에서는 직원이 두세 명 정도 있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 그래서 각자가 그 위치가 조금 달라. 근데 얘 혼자서 하네. 혼자서 이 많은 손님들을 감당할 수 있다? 오, 우와. 이 여자 손님은 라자냐 같고 저쪽은 샐러드 같지? 커리인 것 같다. 커리. 커리랑 이거 난이다. 그지? 커리랑 난. 그리고 요 초록색 이거 고수 입 아니야? <laughs> 아, 근데 좀 얼굴이 좀 타셨네. 어, 재밌게 좀 놀다가 지금 이제 밥 먹으러 온 것 같아요. 음식의 종류가 여러 개가 있어서 각자 손님들이 원하는 음식을 시켜서 먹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음식의 종류가 딱 네 종류밖에 없는 건 조금 그렇다. 좀 더 다양한 음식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 보면 카페인이나 이런 재료들이 있는데 솔직히 여기에 있는 음식들에 카페인이 들어갈 만한 음식은 없잖아. 저런 재료가 있으니까 여기에서 음료 같은 것도 팔 수 있는 뭐 그런 거를 좀 더 추가해주면 어떨까 싶은데, 이거를 어떻게 사용하냐면 건물 본체를 만들고 테이블 추가를 눌러서 테이블을 보면은 어, 테이블이 좀 다양하다. 테마별로 준비가 되어 있네. 아, 요건 좋다. 원래 플래닛주에는 요 둥근 모양 요거랑 요 부스 형태 요것만 있거든? 뭐 리조트 피크닉 뭐 요런 거 있고 보드 형태도 있고 바이킹도 있고 여러가지 테마별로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어서 어, 요건 좋네. 이건 플래닛주하고 달라서 좋네. 테이블을 이렇게 배치를 하고, 배치를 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동기화가 돼요. 링크가 걸려서 테이블 시프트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다중 선택을 하면 되고 오픈을 하고요. 그러면 손님들이 이제 이 레스토랑에 와서 밥을 먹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파라솔은 여기 기타 보행로에서 피크닉 캐노피 여기 들어가면 있고, 이거를 여기다가 따로 이런 식으로 붙여줘야 돼요. 이게 테이블이랑 같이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직접 이렇게 붙여줘야 완벽한 피크닉 테이블이 완성이 되니까 그냥 음식만 종류를 좀 더 늘려주면 좋겠다. 세상에 음식이 얼마나 많은데 이 네 종류만 있어. 플래닛 코스터에 있었던 시저 놀이기구가 이번에 새로 다시 추가됐어요. 이거 그냥 트위스트지, 트위스트. 지금 계속해서 업데이트 될 때마다 기존의 플래닛 코스터에 있었던 놀이기구들을 추가를 해주는 거는 괜찮은 방향이라고 생각이 들어. 이런 거를 굳이 또 디엘씨에다 포함해가지고 유저들이 돈을 주고 또 사서 이렇게 막 하는 것보다 이렇게 업데이트를 통해서 기존에 있었던 것들을 추가해줌으로써 좀 더 다양한 어트랙션들을 플래닛 코스터 투에서도 만나볼 수 있게 이렇게 해주는 건 너무 좋은데, 아마 그 첫 번째 디엘씨 스릴시커 있잖아. 그것 때문에 욕을 좀 엄청 먹었을 거야. 그 이후로 업데이트를 계속 하나씩 넣어주고 있는데 앞으로도 요런 방향으로 계속 업데이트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트위스트 같은 경우는 플래닛 코스터에서도 놀이동산을 만들 때 거의 빠지지 않고 만들었던 어트랙션으로 플래닛 코스터 투에서도 많이 설치하는 그런 놀이기구가 되지 않을까 싶고, 스릴이 있는 거 좋아하는 손님들한테는 또 안성맞춤이 아닐까. 이게 상당히 어지러울 거란 말이야. 속도도 꽤나 빠르잖아. 오, 점점 더 빨라져, 더 빨라져. 야, 이거, 야, 이거 이, 이렇게 빨랐냐 원래? 고장난 거 아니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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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이거 원래 이렇게 빨랐었나? 오, 어지러워. 멀미 잘하는 사람들은 못하겠다. <laughs> 이거 이렇게 빠른 게 맞아? <laughs> 공원 입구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쪽에 배치를 해주면 손님들이 뭐 이런 바이킹도 그렇고 이런 시저 같은 트위스트 놀이기구 같은 거를 어, 재밌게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리고 테마가 제거된 두 가지 롤러코스터가 추가됐는데, 일단 왼쪽 거는 스피닝 와일드 마우스 코스터. 우스꽝스러운 이 G 형태로 되어 있는 한 열차에 네 명이 탈 수 있는 그런 롤러코스터고요. 스피닝이기 때문에 얘가 이제 회전을 할 거야. 보면은 이런 식으로 열차가 회전을 하죠. 멀미도랑 또 다른 스릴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롤러코스터. 여기 사용자 지정에 가면은 이렇게 진주라이드 회전 매닉 마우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일반을 누르면은 그 우스꽝스럽던 G 형태가 사라지고요. 약간 민둥산 같은 어, 형태로 변하게 됩니다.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만들어주는 이유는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창의력을 발휘해서 부착물들을 여기다가 이제 붙여가지고 새로운 롤러코스터로 디자인을 하라, 뭐 그런 이유 때문에 요렇게 일반 형태로도 제공이 되고요. 오른쪽 롤러코스터는 만타 가오리입니다. 요 쥐가오리 형태의 롤러코스터인데 요런 식으로 탑승을 하면 이렇게 접혀서 시선을 아래쪽에 두고 운영되는 그런 롤러코스터죠. 어, 너무 <laughs> 무서울 것 같아. 아래쪽을 보면서 떨어진다? 와, 생각만 해도 너무 스릴 있는데? 이야, 씨. 와, 이렇게 뒤집어지기도 해서 하늘을 보다가도 지면을 보기도 하고 이렇게 뒤집어지는 것 때문에 와, 스릴 장난 아닐 것 같고요. 와, <laughs> 타본 적은 없는데 좀 겁이 날 것 같은데도 어, 되게 재밌게 탈 수 있을 것 같은, 지금 와, 씨, 이게 얘도 마찬가지로 일반 롤러코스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그 가오리 모양이 부착물이 사라지죠. 이 가오리 모양이 아니라 다른 걸로 바꿔보고 싶다 하면은 일반 형태로 놓고 여러가지 오브젝트를 부착해서 새로운 롤러코스터로 디자인을 하시면 되고요. 지오바니 인버티드 좌석 두 개짜리 뭐 이런 것도 있고 네 개도 있고. 근데 이렇게 번역이 안 돼서 나오는 건 무슨 경우야 도대체? 참 이런 거 보면은 아쉽죠? 뭔가 국내 유저들한테는 배려를 조금 덜한 게 아닌가 싶은, 어, 신경을 좀 덜 쓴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런 건 조금 아쉬워요. 아, 이런 거는 다 번역을 해서 적용을 해서 가지고 나왔어야지. 우리가 무슨 어디서 공짜로 다운받아서 게임을 하는 것도 아니고 돈 주고 다 하는 건데, 안 그래? 저 부착물들을 따로 제공을 해요. 요렇게 지원을 하는데 내가 처음에 이걸 찾으려고 할 때 검색을 해도 안 나오는 거야. 쥐를 검색해도 안 나오고 가오리를 검색해도 안 나오는 거야. 왜 그런가 봤더니 얘네도 영어로 돼 있어 다. 그래서 검색이 안 되더라고. 그래서 나는 어, 왜 내 거에는 업데이트가 안 됐나? 이랬거든? 이 번역이 안 돼가지고 한글로 검색해도 안 나왔던 거예요. 이거는 좀 빨리 픽스를 해줘야 될 부분이라고 나는 생각하거든. 국내 유저들을 위해서 꼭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면은 하나씩 뭔가를 빠뜨리거나 기껏 업데이트 <laughs> 해줬는데 어, 완벽한 만족을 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이 프론티어에서 많이 경험을 해봤던 사람으로서 여전히 이게 안 고쳐진다라는 게 참 그래요. 다른 롤러코스터 열차에도 부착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놀이기구에도 부착을 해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한번 여러분들이 창의력을 발휘해서 꾸며보시고요. 자, 이렇게 플래닛코스터 투 업데이트 사에서 추가된 내용들을 정리를 해봤는데요. 일단 레스토랑 추가된 거는 너무 좋은 컨텐츠라고 생각이 들면서 또 다른 생각은 호텔에 관련된 게 또 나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사실 one에도 호텔이 존재는 했어. 근데 그 기능이 좀 더 강화돼서 차후 업데이트에서 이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이런 씨저 같은 기존에 있던 놀이기구 여러가지 롤러코스터들 추가적으로 어, 지원을 해줬으면 좋겠고, 플래닛코스터 원처럼 명성을 다시 회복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말하면서 이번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생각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